자, 이번 유형은 대표값이 주어졌을 때 변량 구하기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했던 대표값들 총 세 가지가 있었죠. 어떤 게 있습니까? 네, 평균, 중앙값, 최빈값이 있었죠. 자, 그래서 평균 같은 경우는 어떻게 구했습니까? 우리가 변량들을 전체 다 개수를 세어서 변량의 총 개수, 총 개수, 변량의 총 개수 분의 변량의 총 합을 계산하시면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바로 그 평균이었고요. 중앙값은요, 크기 순으로 나열을 해서요. 크기 순으로 나열한 후 가장 가운데, 가운데에 위치한 것입니다. 이 중앙값 같은 경우는 홀수개일 때 짝수개일 때 계산법이 달랐죠. 홀수개면 제일 한가운데 위치한 숫자를 찾으면 되고요. 짝수개인 경우는 그 값을 구해야 됐습니다. 맞죠? 음, 그거 기억하시고요. 최빈값 같은 경우는요, 가장 많이 등장하는 거죠. 가장 많이 등장. 가장 많이 등장하는 값 자체를 최빈값이라고 하는데요. 우리는 이때 가장 많이 등장하는 값이 여러 개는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전부 같다라고 하면 그때는 어떻다? 최빈값이 없는 거라고 말했습니다. 여러 개인 것은 전부 다 골라주시면 되고, 자, 이렇게 이제 정리했던 공식들을 가지고 계산법을 가지고 우리는 이번에 어, 대표값을 가지고서 반대로 변량을 구하는 역방향으로 계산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한번 유형 분석 보면서 무슨 말인지 볼게요. 내수 육, 십이, 십오 에이에 대하여 평균이 십일일 때 에이의 값을 구하여라. 자, 이런 겁니다. 지금 주어져 있는 변량값이 네 개지만 그중 하나의 값은요, 모르죠. 아까는 어땠습니까? 평균을 구해라 였는데 이제는 반대 방향으로 가는 겁니다. 어, 어떻게 하는데요, 선생님? 방법은 똑같습니다. 식을 쓰시면 돼요. 자, 평균 십일을 구하기 위한 식을 써주시면 변량 네 개의 합이니까요. 앞에 있는 값 세 개를 더하면 어, 이십칠에 육이니까 삼십삼이죠. 삼십삼 더하기 에이를 총 변량 네 개로 나눠주시면 이제 정리하시면 되는 거죠. 사랑 십일 곱해주면 사십사 빼기 삼십삼 해준 것이 에이이므로 결론 에이라는 변량의 값은 뭐가 된다? 에이는 십일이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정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